외로움은 단순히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의 연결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 생기는 감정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이죠. 외로움은 우리의 정신적, 신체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감정입니다. 외로움이 생기는 이유로는 첫 번째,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입니다. 사람은 본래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교감하고 소속감을 느낄 때 안정감을 얻습니다. 하지만 이런 연결이 약해지면 본능적으로 불안해지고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. 두 번째로는 관계의 단절 또는 변화 때문입니다. 이사, 이직, 이별, 친구와의 거리감 등으로 인해 가까웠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외로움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지 않으면 그 공허함이 더욱 깊어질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생겨납니다. 외로움은 꼭 타인과의 관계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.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지 못하면 스스로에게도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아무리 많은 사람과 함께 있어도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 번째, 사회적 환경과 문화 원인이 있습니다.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에스엔에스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졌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더 깊은 관계를 만들기 어려워졌습니다. 겉으로는 활발해 보여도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눌 상대가 없다면 외로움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심리적인 요인이 있습니다. 과거의 상처, 낮은 자존감, 불안감 등도 외로움을 키울 수 있습니다. 특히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느끼면 관계를 맺는 것 자체가 두려워질 수도 있습니다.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. 스스로를 돌보고 사랑하기. 나 자신을 인정하고 긍정적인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취미 생활을 하거나 자기 개발에 집중해보세요. 의미 있는 관계 만들기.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세요. 가벼운 관계보다는 진정한 교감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. 새로운 경험 시도하기. 새로운 활동을 하며 다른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습니다. 취미, 여행, 봉사활동 등을 통해 내 삶의 의미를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전문가의 도움받기. 외로움이 깊어져 우울감으로 이어진다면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심리 상담은 감정을 이해하고 건강하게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외로움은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이지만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결하느냐가 중요합니다. 나 자신을 이해하고 돌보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. 외로움을 느낄 때는 스스로를 더 아끼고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따뜻한 교감을 나눠보세요.